자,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자, 지금 불장 맞나요? 네, 제 업비트 잔고는 그대로인데 갑자기 급락할까봐 무섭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구독자님께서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비슷한 상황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이런 주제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감히 말씀드리면 지금은 불장이라고 감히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불장은 여러분들 이렇게 오지 않아요. 불장은요, 여러분들 주는 신호가 있습니다. 그러한 신호들에 맞춰서, 왜 이런 것들은 두 번의 불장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자, 영상 마지막에 이 불장의 신호탄에 크게 오를 수 있을 만한 추천 코인이 하나 있기 때문에 그 코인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후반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기분 좋은 소식 한번 전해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이요. 자, 여기 밑에 그냥 밑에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이 전세계 자산시장에 자, 순위입니다. 순위. 자, 비트코인이 금일자로 비트코인 시총 1조 달러가 넘었습니다. 자, 한화로는요 1300조가 돌파됐어요. 제가 얼마 전까지 자, 비트코인 시총 1000조죠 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미 그 사이에 300조가 늘었어요. 자, 돌파를 했습니다. 대단하죠. 자, 이거는 진짜 대단합니다. 자, 벌써 올해 작년 1월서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올랐죠? 여러분들 200%가 넘게 올랐어요. 200%가. 네, 근데 자, 비트코인만 200%가 넘어가면서 지금 총 자산순위 10위권을 돌파를 했고요. 자, 여기서 15%만 더 오르면요, 자, 메타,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 넘어섭니다. 그리고 얼마 안 남았어요. 이미 여러분들 테슬라는요 진즉 넘었죠. 테슬라는 진즉 넘었고요. 24%가 더 오르면 은시총을 이겨버립니다. 대단하죠. 네, 우리 디지털 금이라 그랬는데 실제 은은 넘어버려요. 그냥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3배 더 오르면 애플 시총을 넘어요. 애플 대단합니다, 진짜. 네, 애플 단일 시총만으로, 나스닥 시총만으로 자, 어마어마한 시총을 가지고 있죠. 자, 여기서 13배 정도 더 오르면 전세계 자산 1위. 네, 금을 넘어버립니다. 디지털 금이 진짜 금을 넘어버리는 시대가 앞으로 도래할 것이다 라고 저는 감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기분 좋은 소식으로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요. 자, 불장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면요, 보통 이러한 순환적인 것들을 계속 사이클을 이어가죠. 비트코인 펌핑되고 이더리움 올라가고, 그 다음에 alt 펌핑장이 오고, 자, 그 다음에 한 중견급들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 시장이 조금 떨어진 다음에 밈코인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가고, 네, 이러한 순환들을 이어져 나가는 사이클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냥 불장에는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다 같이 올라갑니다. 원래 비트가 올라가고 dominance 쫙 땡긴 다음에 그 다음에 막 그 미친 듯이 뭐 밈코인부터 알트코인들 막 정신없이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때 한 두 번의 이제 불장 때는요 그냥 업비트고 뭐가 없었습니다. 그냥 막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근데 그때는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많지 않았던, 네, 지금은 코인이 몇 개입니까? 여러분들 8,000개가 넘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업비트에서만 고르시는 게 문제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영상 후반에 제가 알려드릴 것도요, 업비트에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국내에 안 들어와 있는 거 아니에요? 해외 거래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야, 여러분들 업비트 말고도 우리는 지금 빗썸도 있고, 왜 후발주자들이 많이 이제 지금 좋은 코인들 많이 상장시키잖아요. 업비트, 빗썸, 그 다음에 코인원, 뭐 여러 가지 코인들 펌핑시키면서 들어오고 있는데 빗썸에서 주목해야 될 코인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너무 업비트만 업비트만 고집하고 있으니까 시장을 너무 작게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시장을요 8,000개 중에 지금 100개 코인 뭐 들어가 있는 여기서만 지금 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업비트가 그래서 답이냐? 솔직히 아닐 수 있습니다. 네, 나머지 엄청나게 많은 코인들에서 펌핑들이 나올 것들을 다 놓치고 이것만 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너무 작게 본다. 네, 이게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요즘에 그냥 여러분들 이 코인에 상장하고 펌핑되는 사이클이 뭔지 아십니까? 해외 거래소에서 조금 낮은 애들이죠. 그나마 비트겟이나 MEXC나, 네, 그 다음에 이런 데서 상장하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바이낸스나 이런 데 갔다가 마지막에 피날레 찍는 게 업비트나 빗썸 이런 데서 상장빔 한번 빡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락시킨 다음에 설거지 끝나면 다시 펌핑 안 시키는 이런 사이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래서 업비트는 이번 불장에 그런 식으로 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펌핑이 안 될 수 있다. 설거지 끝난 펌핑, 설거지 끝난 코인들이 너무 많아요. 솔직한 얘기로 말씀을 드리면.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간적인 프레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던 자, 5파까지 자, 상승을 해줬고 여기서는 당연히 조정받을 수 있다. 왜? 좋은 저항대 만났고 시간적 프레임으로 정확하게 이렇게까지 왔을 때는 자, 제가 몇 가지 설명드렸죠. ETF 승인 이후에 보통 기관 투자자들 큰 돈이 들어오기까지는 90일이 걸린다. 자, 무슨 소리예요, 연구소장님? 지금 블랙록이나 뭐 아크인베스터나 뭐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거랑은 여러분들 차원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블랙록이나 아크인베스트, 피델리티 이런 회사들은 왜 사요? 자, ETF의 자, 시장 선점을 위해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사고 있는 것들이고요. 거기에 순유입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거는 아주 좋은 호재인데 지금 이렇게 고점인데도 미친 듯이 사는 이유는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사는 것일 뿐 진짜 고액 투자자들의 큰 자산들은 아직 들어오려면 조금 멀었다. 네, 한 90일 정도 있어야 된다. 타임 프레임을 조금 더 가지고 가야 되고 반감기 이슈 정확하게 요때 언제요? 요때야 지금 정확하게 4월이네요. 그죠? 4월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정확하게 56일 남았다라고 이제 나오는데 왜? 이 추세선 정확하게 지키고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지지선이고, 그 다음에 우리 반감기 달력 보면 며칠 남았습니까? 62일 남았죠.
요 시기하고 거의 맞아지죠. 네, 그래서 요 자리 진짜 좋은 자리입니다. 아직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다. 이 자리에 왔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신호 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제 사시면 됩니다. 시작입니다. 네, 불장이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하는 자, 신호를 드릴 때 여러분들이 저하고 제가 그 정보는 유튜브로 드리면 좀 늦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좋은 정보들은 저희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소통방 꼭 들어오셔야 돼요. 이분들께 드리는 진짜 고급 정보들이 당연히 더 많겠죠. 저희 구독자님들, 회원님들이신데, 자, 이거 무료로 이제 드리긴 하지만 저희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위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시는 번호 숫자 1번 혹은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laughs> 네, 이 좋은 정보 무료로 받아보겠다는데, 네, 저희가 거기에 따른 어떠한 금전적 요구는 없습니다. 당연히 없습니다. 네, 자, 제가 약속드렸던 좋은 코인 하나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 WLD 월드코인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차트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괜찮아 보이죠? 자, 거래량도 충분히 이렇게 탁탁 튀어주고 있고 추세 잘 지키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가장 좋은 거, 여러분들 불장이 오면은요, 각 카테고리들 있죠. 각 메타들에서 자, 좋은 코인들을 찾으시려면 여기에서 상위에 있는 것들, 자, 좋은 카테고리 찾는 거 뭡니까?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가장 핫한 거 AI주죠. 뭐 게임도 있고 웹3도 있고 뭐 많지만 여러분들 그냥 모르시겠으면 AI에서 가장 좋은 것들 몇 가지 주스시면 불장 때 날아갈 만하다. 그러면 자, 비즈니스 모델 봐야 된다고 했죠. 비즈니스 모델. 그 다음에 자, 제가 말씀드렸던 CEO를 봐야 한다. 자, 어떠한 사업을 하면 누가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봐야 한다고 했는데, 자, 월드코인은요, 누가 만들었냐? 챗GPT 아시죠? 너무나도 유명하죠. 샘 알트먼이라는 사람이 CEO로 있고요. 샘 알트먼이 지금 CEO로 있는 샘 알트먼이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자, AI 테마주입니다. 네, 테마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거 아주 상승 가능성 큽니다. 자, 오픈 AI 지금 샘 알트먼이 하고자 하는 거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제가 보여드렸죠. 얼마나 시총 큽니까? 어마어마하죠. 그거를 두 개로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모금을 한다. AI 반도체 생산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자금을 지금 투자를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자, 2021년도 불장 때 뭐가 올랐죠? 네, 일론 머스크가 만들었던 도지코인이 그때 상승을 이끌었죠. 자, 밈코인이 도지코인 상승을 이끌었다시피 이번에 24년도 불장은요, 이게 만약 올라간다라면 이 코인이 상승세를 주도할 것이다. 저는 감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때 받는 이 테마주로서 자, 여러분들 AI 테마 반드시 가져가셔야 되고, 자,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건 이거다. 자, 이것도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팀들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미국 내 자산운용사, 그 다음에 증권사들 몇몇 분들 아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통화하고 이제 이런 정보들을 많이 봤는데 아주 좋게 본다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자, 제가 뭐 많은 여러 가지 이제 정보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 저 한번 믿어보시라고 제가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오픈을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정보들 중에 그래도 고급 정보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은 못 드려도 이런 정보 한 번씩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런 것들 더 많은 정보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1번 눌러주시거나 소통방 보내주시면 제가 더 좋은 정보 안내 드리도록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여러분들 구독 꼭 부탁드리고 진짜 얼마 남지 않은 불장 마지막 피날레를 저와 함께 하시기를 꼭 간절히 제가 바라봅니다. 자, 오늘도 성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